서울 중심가에 있는 목동에 있는 쇼핑센터에 이 마스크를 사기 위해서 긴 장사진을 이룬 행렬을 보셨을 것입니다. 4시간 기다렸다가 겨우 5장을 구했는데 그나마 시간이 지나서 되돌아갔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기 나라 국민은 마스크 한 장 구하지 못해서 이렇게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 중국에는 500만 달러와 방호복과 라텍스 고무장갑과 마스크를 지원하고 있는 이자, 여러분 용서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대구를 봉쇄한다고 하고 또 어떤 지사는 대구에서 제주까지 오는 비행기도 안 된다고 그랬고, 여러분 대구가 죽을 죄라도 지은 시민들이 사는 곳입니까? 우한 폐렴이 대구 폐렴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 정권은 중국을 막을 생각을 하지 않고 여전히 여전히 신천지가 문제가 있다. 또 보수 우파들이 모여서 집회를 하는 것이 문제가 있다 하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드리고 있는 이 예배와 이 집회가 안전합니까? 저 바깥이 더 안전합니까? 그러면서 계속해서 조금 전에 제가 올라오기 전에 뉴스를 보니까 오늘 연합기사에서 보수단체가 모였다. 심지어 저 벽을 보고 전광훈이라고 외쳤다. 전광훈을 지켜주세요 외쳤다. 헌금하면서 10,000원, 2만 원이 아니라 100만 원, 1000만 원 해달라고 외쳤다. 이런 것만 잡아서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사실상 제도권 언론은 죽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장악된 언론을 통해서 사법부, 국방부 곳곳을 다 장악했는데 마지막으로 전혀 이상치 못한 곳에서 나와서 당황을 했던 것, 바로 여기 계신 유튜버와 전광훈 목사입니다. 만약에 유튜브가 없었다면 아마 벌써 적화가 끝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많이 장악된 언론, 지상파 방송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 정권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문재인 정권을 내세웠고 김정은을 칭송하고 문재인을 찬송했습니까? 그리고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전직 대통령 2사람과 국정원장 4사람, 대법원장 150명이나 되는 우파 인사들 마구잡이로 감옥에 집어넣은 이 정권 이제 심판합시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장 큰 문제는 대한민국 국민이 지금 이 상황이 위기인 줄 모르고 있고, 과거 1950년 한국전쟁 때 저 낙동강 전선만 내놔놓고 대부분 밀려있던 상황인데 지금은 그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서 아마 저 영도섬만 놔둬놓고 다 점령당한 것 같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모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문재인이가 개혁하고 있고 그래서 개혁을 옹호하고 있는 조국을 지켜야 한다고 많은 젊은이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까 정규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의 주적은 문재인과 김정은이 맞지만 시급하게 깨워야 할 사람들은 자고 있는 국민들입니다. 이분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지금 상황을 아셔야 합니다. 장악된 언론 때문에 언론에서 오늘 주말도 여행 가고 쇼핑하고 주말 드라마 보고 미스터 트롯 봐도 정말 재미있다고 방송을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 체제 안에서 내부적으로 완전히 공산화되고 무너져 있는 것도 모르는 것이 가장 큰 위기입니다. 얼마나 다급했으면 저들이 우리의 예배 공간인 저 청와대 광야교회를 경찰차를 쫙 동원해서 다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광장에 대해서도 폐쇄를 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런다고 우리가 모이지 아니하고 그런다고 우리가 이 분한 가슴, 이 뜨거운 애국심이 사라집니까? 지금 점점 더 큰 기압으로 우리의 기운을 모으고 있고 축적시키고 있고 머지않아 바로 그날에 우리는 폭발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언론이 전광훈 목사님이 지난 6월부터 저 효자동 청와대 앞에서 천막을 치고 기도하면서 구국운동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일제히 전광훈 목사에 대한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막말 목사, 정치 목사. 그런데 지금 되돌아보면 전광훈 목사님이 주장한 7가지 주장과 이분이 투쟁이 가장 올바롭고 국민을 살리는 일이었고 이분이 취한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광훈만한 인물 대한민국에 지금 찾을 수가 있습니까? 만약에 전광훈 목사더러 정치 목사라 하고 막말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저렇게 보도한다면 그건 마치 오늘 3.1절입니다만 유관순 열사를 어린 아이가 선동하고 있다. 19살 먹은, 18살 먹은 어린 여자아이가 대한민국 국민을 선동하고 있다. 안중근을 테러리스트다. 이순신 장군을 이 양반은 군법, 병법 연구하지 않고 매일 일기